사비 알론소. 자, 잘 봤네요. 음바페, 호베르투 카를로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데이빗 베컴, 호베르투 카를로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크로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페드리, 음바페. 자, 카운터 시도. 자, 서로 만났어요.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데이빗 베컴, 페드리, 호베르투 카를로스, 네이마르, 다비즈, 공을 빼앗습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아, 잘 찼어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크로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전반전은 1대0으로 끝났습니다. 바르셀로나 한 골차로 밀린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반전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골을 허용하면서 뒤지고 말았는데요. 후반전에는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남은 후반전 역시 계속해서 함께 지켜봐 주시죠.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서 얼마나 평정심을 유지하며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관전 포인트겠죠.
스루 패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데이빗 베컴, 호베르투 카를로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음바페, 사비 알론소, 다비즈, 네이마르, 한 시대를 대표했던 굉장한 선수입니다. 데이빗 베컴, 호베르투 카를로스.
오, 이거 좋은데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슛! 바로 클리어해냈습니다.
음바페. 자, 역습 기회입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공 받아냈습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자, 여기서 호베르투 카를로스 크로스 걷어냈습니다. 벨레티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96.026 espectadores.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하피냐
좋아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압박을 해보는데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바르셀로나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베일 여기서 뺏었습니다. 하피냐, 페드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마이클 오언, 페르난도 토레스, 이니에스타, 에데르 밀리타오, 다비즈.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아, 이거
막아냈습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페드리 뒷공간으로 음바페, 부스케츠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음바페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있어!
이케르 카시야스. 자, 흘러나온 공.
멋진 선방이에요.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쥘스 쿤데 골킥을 커트합니다. 길게 패스. 멋진 콤비 플레이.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에드미우송, 주드 벨링엄. 공을 돌립니다. 이어받습니다. 오원!
들어갔어요.
바르셀로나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따라붙습니다. 마침내 동점을 만듭니다. 자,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면서 빨려 들어가는 골이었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아, 이런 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죠. 원더골입니다. 슈팅하는 순간 득점임을 직감했을 것 같아요. 제대로 맞았거든요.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23, Beckham.
바르셀로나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El dorsal 14.
바르셀로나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8, Iniesta.
경기가 90분에 끝날 것인지 120분까지 갈 것인지 감독의 전술이 중요한 시간대인데요.
El dorsal 10, Forlán.
이제 감독들도 슬슬 머리가 복잡해질 거예요.
아, 아쉽네요. 패스로 연결합니다. 로베르토 카를로스 상대공 뺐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패스 빠집니다. 카시야스. 카시야스 길게 앞쪽으로. 바르셀로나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중앙으로 벨레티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이니에스타 골킥 선언됩니다. 아, 아니네요. 네, 코너킥 기회입니다. 자, 여기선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이니에스타
Habrá 2 minutos de descuento.
슛! 이케르 카시야스! 멋진 선방입니다.
뛰어난 판단력으로 침착하게 막았어요. 대단합니다.
어떻게든 막아야 될 텐데요. 이 기회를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헤더!
아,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이니에스타, 에데르 밀리탕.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정규 시간으로는 모자라군요. 이제 연장전으로 남은 승부 이어갑니다. 네, 이렇게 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양팀 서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이제 남은 30분 정말 혈전이 펼쳐질 겁니다.
결국 90분의 대결 동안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 팀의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En el marcador se puede ver información sobre las líneas de autobuses que cuentan con una parada en las inmediaciones del estadio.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22 será reemplazado por el dorsal 17.
연장 전반 출발합니다. 바르셀로나 어려웠던 상황에서 결국 연장전까지 끌고 왔습니다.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연장전에 들어오면 규정에 따라서 한 명의 선수를 더 교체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에데르 밀리탕, 프랭키 데용, 프랭키 데용, 마이클 오언, 프랭키 데용, 프랭키 데용
자, 이거 있어요.
때립니다. 골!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환상적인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바르셀로나 드디어 한 골 앞서 머리에 맞췄어요.
아, 이거! 아우!
바르셀로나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야, 실점하고 나서 선수들 눈빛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바르셀로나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니에스타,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프랭키 데용, 에데르 밀리탕, 루이스 피고, 이니에스타.
와!
아깝게 빗나가면서 연장 전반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Recordamos a nuestros espectadores que junto a las puertas de acceso al estadio hay instaladas unas huchas destinadas a recoger sus donativos para nuestra campaña solidaria en favor de los más necesitados.
두 팀 모두 전후반 90분, 거기다가 연장전 15분까지 소화를 했는데요. 선수들도 피로가 참 많이 쌓여 있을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힘을 모두 쏟아부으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 팀의 마지막 남은 힘을 시험할 15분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26, el dorsal 11.
오늘 경기 마지막 15분입니다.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21, el dorsal 9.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 없는 대결이 펼쳐집니다. 카시야스, 부스케츠, 호베르투 카를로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왼쪽 측면으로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베일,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프랭키 데용, 이니에스타, 레반도프스키, 주드 벨링엄 길게 찔러줍니다. 바르셀로나 볼을 되찾아옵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슛!
어우,
와, 골대 왼쪽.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날카로운 슈팅이었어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워요.
프랭키 데용, 프랭키 데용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흐름 좋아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크로스.
오!
저 막았어요. 페널티킥을 막아냅니다.
바르셀로나로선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버텨야 되겠습니다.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요. 이니에스타 끊어냅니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휘슬이 울렸습니다. 바르셀로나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